경북 콘텐츠코리아랩은 아이디어 도출 및 융합, 개발과 창작, 예비 창업에 이르기까지 창작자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시설, 장비를 제공하는 문화콘텐츠진흥기관으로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북 콘텐츠코리아랩에선 창작자를 위한 강연 및 교육, 멘토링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 제공하므로 창작자들의 아이디어가 창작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누구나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는 창조 아트리움, 창작센터, 개인 창작실, 영상 웹툰 창작실, 배움터와 같은 열린 공간들을 지원하므로 창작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창작을 경험하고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게 3D 스캐너, 3D 프린터와 카메라, 마이크 등 영상 제작 및 편집 시스템, 스튜디오와 같은 창작에 필요한 장비와 시설이 준비되어 있고 대여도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경북 콘텐츠코리아랩은 창작자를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창작자를 위한 열린 놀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랩토커는 경북 콘텐츠코리아랩의 서포터즈로 많은 사람들에게 경북 콘텐츠코리아랩을 알리면서 경북 지역 내 콘텐츠 제작 크리에이터로서 성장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랩토커를 통해 경북 지역의 문화관광을 홍보하기도 하고 전통시장에서 소상공인들과 함께 마케팅 재능 기부를 하기도 하며 경북 지역 크리에이터로서의 성장을 도모하며 랩토커들의 기업 채용을 도와 경북 지역 내 지역 경제 발전에도 기여하려는 아주 보람찬 서포터즈 활동입니다. 랩토커는 서포터즈 활동 기간 중 경북 콘텐츠코리아랩 사업 및 운영 프로그램을 홍보, 취재하며 경북의 문화 콘텐츠 소재를 발굴하여 최근 트렌드를 접목한 사진, 영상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또한 마케팅 전문 교육 프로그램 참여 및 워크숍에 참가하며 매월 1회 정기 모임을 통해 팀원들과 함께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경북 콘텐츠코리아랩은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홈페이지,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까지 다양한 SNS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북 콘텐츠코리아랩 블로그에 들어가면 콘텐츠 제작 꿀팁부터 창업, 취업 정보까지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장비도 대여할 수 있답니다.
유튜브에는 재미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인스타 팔로우도 꼭 해주세요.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니 지금 활동 중인 랩토커 6기 소식이 보입니다. 여러분도 7기에 도전해서 함께 하시는 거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랩토커의 혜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랩토커는 경북콘텐츠코리아랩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참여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경북콘텐츠코리아랩은 유튜브 기초영상 편집 배우기, 나만의 로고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체복이 지급됩니다. 단체복으로 소속감을 느낄 수 있고 랩토커 활동 후에는 평상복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활동비가 지급됩니다. 주어지는 활동비로 다양하고 원활한 콘텐츠 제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료증 증정과 활동 우수자 시상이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을 원한다면, 콘텐츠를 직접 제작해보고 싶다면 추억까지 얻어갈 수 있는 랩토커 다음 기회에 꼭 지원해주세요. 지금까지 랩토커 6기 하랑주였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